제가 정신과 의사 하면서 조금 깜짝 놀란 거는, 근데 이제 입장에 따라서 그게 가장 위험 요소가 됩니다. 병원은 잘 아는데 상담센터 부분은 잘 알지 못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입장에 따라서 그 상담센터냐 병원이냐는 아마 약물을 처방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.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분들은 사실 약물 치료가 조금은 빠르죠. 그죠? 약을 주면 되니까. 그래서 본인 입장에 따라서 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좀 부분이 있고, 또 약을 쓰지 않거나 못 하시는 부분 입장에서 상담으로 치료를 해야 되니까 이제 상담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거꾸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. 내과적 질환 중에 감기에 더 가까울까요? 암에 더 가까울까요? 흔히 마음의 감기라고 하기도 하고, 어떤 분은 암을 앓는 것만큼 힘들었다고 말씀을 하기도 하거든요. 근데 둘 다 우울증을 비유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암과는 달리 우울증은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낫는 경우가 사실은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는 감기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. 그런데 이제 암 환자이면서 우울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오시는데, 그런 분들 중에서 자기는 암도 겪어보고 우울증도 겪어봤는데 우울증이 더 힘들었다, 그런 분들이 있어서 사실 저도 놀랐거든요. 단순히 감기와 같을 수는 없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 이제 언제 찾아와야 되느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울증이라고 판단이 되면, 즉 길어지고 내가 탈선했다, 생활이 안 된다 생각하면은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청년들은 마음이 약하다기보다는 너무 잘하려고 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한 기준이 높기 때문에 실은 이제 외부의 실패가 원인인 것 같지만 외부의 실패보다는 내부의 엄격한 기준이 우울증을 만들어내는 사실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냐 그러는데, 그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원래 사람 마음이 약해요. 제가 정신과 의사 하면서 조금 깜짝 놀란 거는 정말 마음이 약하구나. 나도 약하고 당신도 약하고 내 주변 사람도 다 약하구나 알게 됐습니다. 누군가 나를 굉장히 나를 쳐다보는 눈빛 하나, 나한테 한 사소한 말 한마디로도 사실은 사람은 죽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람은 다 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약을 쓰기로 결정을 하고 약을 쓴다고 할 때 우울증 처음 경험하신 분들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좋아지셨다고 하셔도 그때부터 좀 한 6개월, 1년 쓰시는 게 좋고요. 우울증이 이제 재발했다 또는 우울증이 여러 번 반복된다 그러면 한 2년 정도, 그리고 어떤 분들은 좀 평생 길게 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오는 환자분들 중에는 약 끊고 선생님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저하고 악수하고 이제 약 안 쓰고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우울증 약은 저희 정신과에서 쓰는 약, 다양한 약들이 있는데 그 약들 범주 중에서 가장 안전한 범주에 속합니다. 정신과 약을 먹으면 거기에 너무 의지하거나 중독되지 않을까 혹은 내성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진통제건 무슨 마약이건 어떤 중독성을 일으키는 약물들은 사실은 약을 탁 썼을 때 바로 몸에 반응이 오는 거예요. 그게 즉각적인 어떤 쾌감이라든지 어떤 극치감이라든지 그런 걸 주기 때문에 중독이 되는데, 그 우울증 약이 주로 작용하는 예를 들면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특성도 그렇고 우울증 약이 우리한테 주는 효과도 그렇고 굉장히 느리게 작동을 해요. 주면 탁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. 우울증 약을 이제 시작하면 한 2주 정도 있어야지 효과가 생기는데, 그런 천천히 작동하고 이런 약물의 기전이 중독성을 안 만들어내는 거죠. 중독되는 약물은 바로바로 어떤 자극을 주고 그거에 대한 효과를 만들어낸다고 하면 우울증 약은 오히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중독성이 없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오랫동안 복용하시더라도 몸에 큰 이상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모든 자살의 절반 정도는 우울증이 원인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성과 남성이 있을 때 여성은 자살 시도는 많지만 실제로 성공을 하는 경우는 적고 이제 남성은 높거든요. 남성, 여성, 사회적인, 경제적인 상황 그런 거를 다 포함하더라도 그거를 뛰어넘을 정도로 우울증이 있다 그러면 그게 가장 위험 요소가 됩니다. 제 외래에 젊으신 우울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. 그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. 우울증을 갖고 계시면 이게 세상이 다 검게 보여요. 어둡죠. 미래가 암울하고. 근데 왜 검으냐면요, 빛이 있어서 검어요. 그분들 보면서 속으로는 생각하는 거는 아, 되게 눈부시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이제 고생하고 힘드시지만 융이 우울증은 그 사람을 뭔가 더 나은 삶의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, 그 사람이 원래 태어난 뭔가를 이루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그랬어요. 저는 그 말에 동의하고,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잘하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우울증이 생긴다고 하는 것도 사실 그 사람 안에 빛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근데 보면은 되게 눈부시다는 생각을 합니다. 힘드신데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